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이제 오세훈이고 로봇 및 기계전자공학과 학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이게 로봇 및 기계전자공학과이지만 줄여서 로기전이라고 하죠. 네, 너무 길어서 로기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하면 Robotics and Mechatronics가 되겠고요. 학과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거기에 앞서 오늘 일정을 좀 말씀을 드리면 15분까지 간단하게 이 파워포인트를 이용해서 학과 소개를 좀 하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는 직접 가서 공대는 hands-on이 중요합니다. 이론 들어서는 안 되고 가서 직접 대학원 선배들 만나가지고 무슨 연구를 어떻게 하는지 직접 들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텐데, 말씀드린 것처럼 그때 연구실 네 군데서 설명을 듣고 스탬프를 받아오시면, 뭐 설명 듣기 싫으면 그냥 대학원생들한테 가서 도장만 찍어주세요 이렇게 해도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네 개를 찍으면 찍고 그 다음에 유튜브에 구독 인증을 하면 학과 기념품을 드리니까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 예. 스탬프 참여 방법은 여기 챌린지판 안 받으신 분은 요 앞에 있습니다. 받고 관심 있는 연구실 여기 지금 22군데가 전시를 하고 있으니까 거기 가서 연구실 4군데를 방문하고 스탬프 받고 유튜브 구독 인증을 해주시면 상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유튜브 바로 가기는 여기 QR이 있으니까 가면 학과 유튜브 예, 갈 수 있습니다. 학과 유튜브 이제 조금씩 더 잘 만들어 갈 계획이어서 구독을 해주시면 네, 구독과 댓글, 예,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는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제일 궁금한 건 이거겠죠. 이제 대학원 가면 연구를 해야 되는데 다른 학과들도 많이 있는데 로기전에 가면 어떤 연구를 할 수 있는가라는 거를 궁금해 하실 겁니다. 그래서 크게 이야기를 하면 기계, 전자, 그 다음에 컴퓨터 사이언스, 로봇에 관련된 요 세 가지가 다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로봇 기계, robot mechanics죠. Robot mechanics에 대해서 실제로 로봇을 만들고 제어하고 하는 그런 로봇 기계 관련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robot electronics, 이 부분은 어떤 sensing 부분, 그 다음에 어떤 로봇에 필요한 회로들, 전자회로 아니면 MEMS, NEMS 혹은 반도체까지를 다루는 것이 robot electronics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robot intelligence, 요즘 뭐 AI 많이 있잖아요. 근데 그냥 뭔가 이렇게 순수 AI를 하는 것이 아니고 로봇이라든지 특정한 어플리케이션을 염두에 두고 거기에 도메인을 두고 AI 연구를 하는 robot intelligence, 요 세 가지를 주축으로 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면 네, 크게 무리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관련된 뭐 사진들을 가지고 왔는데요. 뭐 베이맥스 만드는 교수님도 계시고 드론 하는 교수님도 새로 오셨고 뭐 입는 로봇, 자동차 메커니즘 이런 제어를 하시는 연구를 하고 계신 교수님도 계십니다. 머신 러닝 쪽에서는 뭐 이런 사족 로봇을 가지고 와서 SLAM을 하시는 교수님도 계시고 이런 소프트 로봇을 이용을 해서 어떤 뭐 AI를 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런 그 바이오 이미지 혹은 영상 이미지 아니면 의료 이미지를 가지고 혹은 이제 자율 조작을 위해서 AI를 연구하시는 이런 교수님도 계십니다. MEMS, NEMS 같은 네, electronics를 다루는 교수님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뭐 저기 누구냐, 한상윤 교수님 같은 경우는 우리 학교에서 제일 그 양자 컴퓨터 관련된 연구를 제일 많이 하시는 분이 한상윤 교수님이시죠. 그런 반도체 semiconductor를 다루시는 분, 그리고 biomedical 관련된 연구를 하는 분이 계십니다. 그 학과 홈페이지에 가면 연구 꼭지를 들어가 보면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robot mechanics, robot electronics, robot intelligence 요 각 꼭지에 어떤 연구에 해당하는 연구를 어떤 교수님이 하고 계신가라는 걸 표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연구가 있으면 그런 표를 참고하셔서 하나씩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이제 뭐 디테일이고요. 교수님은 총 몇 분이지? 24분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네, 24분이 계십니다. 새로 오신 교수님들 많아서 여기 앞에 앉아 계신데 자칫 학생처럼 보이는 교수님도 계십니다. 네, 많이 젊은 교수님도 계시니 그만큼 같이 연구를 하기 좋다는 거죠. 그래서 쭉쭉 그냥 쭉 요건 넘어갈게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로 로봇을 만들고 자동차 부품을 만들고 그 제어를 하는 이런 연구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박석호 교수님 같은 경우는 multi-scale, 즉 큰 로봇, 작은 로봇 다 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작은 로봇부터 큰 로봇을 다 하는 이제 그리고 또 인간 관련 어플리케이션을 하시는 교수님이 박석호 교수님이시고요. 그다음에 김소희 교수님은 사람의 뇌를 알고 싶잖아요. 그런 뇌에 대한 정보를 어떻게 캐낼까라는 뇌 인터페이스, 그다음에 신경 인터페이스 쪽을 하고 계십니다. 문인규 교수님은 좀 눈에 보이지 않는 이런 영상들, 바이오 의료 과학을 holography 같은 좀 최첨단 영상을 AI 기술로 어떻게 캐치해내느냐라는 것 플러스 AI 자체의 연구로는 특별히 프라이버시 보호용 그 신경망 모델 이런 것 좀 큰 과제도 이걸 하고 계신데 AI 쪽 연구를 하고 계신 교수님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송철 교수님은 지능형 메카트로닉스, 실제로 이렇게 정밀 로봇 시스템을 조작하는 AI 기술들을 개발하는 것과 그 다음에 이게 좀 복잡합니다. 이게 광학도 필요하거든요. 메카트로닉스도 있지만 광학, optics라는 것도 있는데 optics라는 걸 포함한 메카트로닉스를 하고 계십니다.
동영상이 많으니까. 그렇죠. 이명석 교수님은 뜨거운 지금 자율주행이죠. 자율주행 관련된 연구들을 아이고야, 너무 많이 눌렀구나. 하고 계시고요. 물론 거기에는 이제 AI 기술들이 들어갑니다. 그다음에 윤동원 교수님은 최근에 CNN에 나왔는데 뭐 혹시 보신 학생 있는지 모르겠네요. 이런 자연모사 로봇부터 소프트 로봇, 딱딱하지 않은 이런 소프트한 로봇들, 그리고 로봇에 관련된 요소 기술, 응용 기술들을 연구를 하고 계십니다. 장경인 교수님은 이름이 좀 바뀔 텐데, 예, physical AI 연구실인가 좀 바뀔 겁니다. 역시 이제 electronics에 관련되는 부분이죠. 사람에게 붙일 수 있는, 동물에게 붙일 수 있는 센서를 직접 만들어서 그것을 뇌에 붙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뭐 피부에 붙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실제로 로봇을 움직여 보자. 잠깐만, 언제지? 내일이겠네. 내일 KBS에서 그 다큐멘터리를 하는데 transhuman이라고, 네, 어떤 사람에게 그 공학적인 기술을 이용을 해서 뇌 신호를 가지고 와서 로봇을 움직인다거나 하는 그런 조금 사람과 기술이 혼합된 기술들을 내일 아마 저녁에 소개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기술들을 연구하고 계십니다. 김혜준 교수님은 MEMS, NEMS 이런 좀 작은 회로들을 이용을 해서 뭐 에너지를 오히려 뽑아낼 수 있는 어떤 그 소자들을 만든다거나 뭐 4D printing까지 하고 계십니다. 박상현 교수님도 AI 쪽을 되게 많이 하고 계신데요. 로봇 비전 같은 그 연구를 많이 하고 계신데 로봇 비전은 아직까지는 이제 돈이 많이 되지 않는데 실제로 돈이 되는 거는 의료 영상이죠. 뭐 여러분이 아마 아직까지는 안 찍어봤을 텐데 뭐 엑스레이나 MRI나 이런 걸 찍고 나면 의사들이 그걸 이제 해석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해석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AI 기술들을 적용할 수 있도록 기술들을 개발하고 계십니다. 이상훈 교수님은 이름이 멋있죠. 신경 로봇 연구실. 우리 몸에 있는 이런 신경 신호들을 자극을 한다거나 거기서 신호를 빼온다거나 해서 로봇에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연구들을 하고 계십니다. 이옥균 교수님은 차세대 의료 영상 연구실, 역시 어떤 그 이미지들을 캐치해 오고 분석하는데 요즘 많이 이제 AI로도 많이 하고 있지만 여전히 어떤 이론적으로 수학적으로 풀 수 있는 그런 방법론들은 필요합니다. 그래서 수학적 이론을 기본으로 하면서도 다양한 의료 영상 처리들을 할 수도 있고, 최근에 이제 근적외선 BCI라는 게 brain computer interface인데 역시 뇌 신호를 어떻게 이용을 할까라는 연구도 하고 계시고요.
유재석 교수님은 이것도 이제 여러분 아직까지는 모르겠지만 건강검진 가면 이렇게 뭐랄까 이제 신체를 그런 초음파 시그널을 이용을 해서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기술들을 좀 더 최첨단으로 만들기 위해서 알고리즘들을 개발한다거나 인공지능 기반의 그 알고리즘들을 개발한다거나 결국 ultrasonic 초음파니까 그런 그 초음파 센서 자체를 개발하는 연구도 하고 계십니다. 한상윤 교수님은 제일 사실은 핫한데 한상윤 교수님은 페이스북하고도 공동 연구를 하고 계세요. 그만큼 개발하시고 있는 칩이라든지 반도체 관련 기술들이 최첨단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뭐 GPU 지금 뭐 난리 난 거 알고 있죠. 그런 GPU의 차세대 GPU를 특히 퀀텀으로 계산을 할 수 있는 이런 기술들을 개발하고 계시고요. 다양한 그런 광학을 이용한 센서들, 그 다음에 양자 컴퓨터용 반도체들을 개발하고 계십니다. 이재용 교수님 오늘 나와 계신데 조금 뭐랄까요, 되게 유연한 소자들을 이용을 해서 다양한 메커니즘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웨어러블한 로보틱스, 어떤 이런 구동기 센서들을 딱딱하지 않고 유연한 시스템을 이용을 해서 개발을 하고 계시고요. 그런 것들을 실제로 이게 말랑말랑하니까 헬스케어에도 활용할 수 있다라고 해서 그걸 개발하고 계십니다. 황민호 교수님은 그 수술 로봇을 기반으로 하시는데요. 수술 로봇도 이제 에일리언 같은 영화를 보면 수술도 로봇이 알아서 자동으로 하잖아요. 그런 기술들, 수술 로봇이 지금은 사람들이 직접 다루고 있지만 여기에 AI 기술을 붙여가지고 로봇이 혼자 알아가지고 첨단 수술을 할 수 있는 그런 약간 미래적인 연구를 하고 계십니다. 김보훈 교수님은 미래적인 연구, 이름부터 미래 연구실입니다. 앞에 계시니까 <laughs> 직접 <laughs> 물어보시면 되는데 어떤 그 전자소자를 아주 극한까지 밀어붙이면 어떤 특성들을 만들 수 있는가, 어떤 로봇들을 만들 수 있는가라는 것들을 개발하고 계셔서 아주 그 유명한 논문지에 논문들을 많이 게재하고 계십니다. 박경서 교수님은 최근에 한 2년 전에 이제 오셨고요. 되게 젊고 재미있는 교수님인데 여기는 안 나왔네. 뭐 여기 있네요. 저기 베이맥스 같은 걸 직접 개발하고 계시고 역시 로봇 피부 같은 것들, 그 다음에 베이맥스 같은 말랑말랑함을 포함해서 어떻게 부드러운 로봇을 만들 것인가를 연구하고 계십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네요. 정소영 교수님은 유체를 이용한 관련된 로봇들, 반도체 기술들인데 유체로 만든 로봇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베놈이죠. 네, 베놈은 완전 다 유체잖아요. 그런 유체의 특성들을 분석하고 어떻게 응용할 것인가라는 것들을 연구하고 계시고요.
송석호 교수님은 소프트 로봇이라는 오늘 키워드가 많이 나오는데 딱딱하지 않은 그런 소자들을 이용을 해서 특히 머리 안에 집어넣고 아니면 뭐 이런 그 도마뱀과 같은 메커니즘들을 만들어서 응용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개발하고 계십니다. 네, 예, 동영상이 맞네. 오, 다 동영상이었네. 김기석 교수님은 네, 되게 그 네이버에 계시다 오셔가지고 네이버 랩스에서 아마 네이버 랩스 쪽 동영상을 보신 분이 계시면 거기 네이버 건물 있죠. 네이버가 로봇에 특화된 건물이다라고 만든 건물이 있는데 그 안에서 SLAM이란 기술이 있습니다. 길들을 찾아내고 길들을 만들어가고 하는 그 기술들을 담당하셨던 팀장님이시고요. 팀장이셨죠. 그래서 같은 그 SLAM 기술들을 이용을 해서 사족 로봇이나 뭐 DGIST 안도 오시자마자 바로 이렇게 아이폰으로 뜨시더니 SLAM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최첨단 AI 기술들을 개발하고 계십니다. 박준혁 교수님도 최근에 오셨는데 웨어러블 로봇을 진짜 찐으로 만들고 계셔가지고 다양한 웨어러블 로봇을 만들고 있습니다. 보통 그냥 입는 로봇만 하시는데 뭐 허리를 서포트할 수 있는 로봇을 만든다든지 재활 보조 로봇도 만들고 계시고 실제로 꽤나 그 임상 실험도 많이 하고 계신 교수님이 되겠습니다. 남광현 교수님도 최근에 올해 오신 교수님이신데 차량용 뭐 메커니즘, 그다음에 전기 자동차의 정밀 제어 같은 것들을 연구하고 계시고 특히 현대자동차랑 많은 연구를 하고 있어서 혹시나 요즘 현대자동차 별로 인기가 없는데 현대자동차 자동차 쪽 좀 연구를 하고 싶으면 예, 많은 연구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연구실에 가면. 이성민 교수님은 기본은 최근에 들어서는 이제 UAM이라고도 하고 드론이라고도 하죠. 예, 이런 그 드론도 하고 계시고요. 하드웨어를 직접 만드셔가지고 예를 들면 이게 시뮬레이터인데요. 공 안에 들어가면 뭔가 그 안에 그 영상들이 나오면서 마치 내가 움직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들을 받을 수 있는 시뮬레이터도 만드시고 그 다음에 뭐 이런 드론 연구, 그 다음 관련된 제어 이론들을 연구하고 계십니다. 김동욱 교수님도 지금 어플리케이션은 이렇게 소프트 로봇 혹은 이런 뭐 continuum 로봇이라고 하는데 이런 좀 nonlinear 시스템들을 어떻게 수식하고 아니면 AI 기술을 이용을 해서 모델링을 하고 그다음에 정밀 제어를 할 것인가 이런 연구들을 하고 계십니다. 이하영 교수님은 신경기계 인터페이스 연구실로 가장 최근에 오신 교수님이십니다. 여러 가지 지금 앞에서 봐서 알겠지만 이 사람이랑 사람의 신경, 사람의 어떤 그 근육 이런 모든 것들과 로봇들을 어떻게 연결시킬 것인가 라는 것들을 연구하고 있는데 특히 그 안에 어떤 그 하드웨어 같은 것들을 많이 만들고 계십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교수님이 26명이었군요. 네.
26명의 학생들은 요 정도 있고요. 졸업자는 이렇게 많이 있는데 졸업생들은 주로 이제 회사도 많이 갔고요. 학계 연구원들도 많이 갔습니다. 석사까지 하면 어느 정도 좀 대기업들에 많이 가고요. 그다음 박사까지 가면 뭐 교수가 된다든지 아니면 국책연구소에 들어가는 그런 트랙들을 밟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교수님으로 최근에 가신 분이 두 분 정도 계시고요. 물론 이제 뭐 하버드라든지 주로 하버드를 갔네. 하버드와 같은 좀 명문대학교에 postdoc으로 간다거나 아니면 석사를 졸업하고 나서 뭐 삼성전자, 한화로보틱스 같은 회사에 취직해 있습니다. 네, 뭐 무슨 수업을 어떻게 들을 것이냐라는 건데, 뭐 최근에 조금 전에 뭐 transhuman이라고 했는데 올해부터 로봇과 교수님들 대부분의 많은 교수님들이 모여가지고 진짜 정말 한번 로봇 기술과 사람을 한번 융합을 시켜보자라는 연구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9년간 시작을 할 건데 이런 것들로 여러분들을 서포트할 수 있는 뭐 연구비도 많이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타 학과 아마 학과 소개에 가서 선물까지 주는 학과는 별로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로봇과가 타 학과에 비해서는 경제적으로는 여유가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여유 중에 또 하나가 해마다 한두 명씩 3개월에서 6개월 로봇과 안에서, 물론 이제 학교에서 디프라라는 프로그램이 있지만 로봇과 안에서 또 그 해외에 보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학생들이 지원을 하면 지원을 많이 안 해요. 그래서 여러분 같은 좀 와서 지원을 많이 했으면 좋겠는데 다양하게 뭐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의 뭐 네덜란드라든지 우리 연구실 학생들도 네덜란드 벌써 3년째 가고 있는데 다양한 곳에 적극적으로 서포트를 해서 국제 공동 연구를 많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 다 물론 이제 AI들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로봇과에 오면 실제 이런 그 기계 메커니즘, 회로 이런 다른 것들을 직접 만들고 거기에 직접 AI 기술들을 적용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요즘은 AI는 많이 하는데 하드웨어를 다루는 사람이 되게 오히려 몸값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들 편하니까 소프트웨어만 하겠다라는 약간 그런 기조가 있어서, 그래서 로봇과에 와서 실제로 하드웨어를 다루고 AI 기술까지 가지고 간다면 훨씬 더 이제 하드웨어를 다루지 않고 컴퓨터 사이언스만 한 사람들보다 훨씬 뭐 몸값은 높을 거다라는 이야기는 지금까지 나와 있는 졸업생들을 봐도 그랬고요. 그런 장점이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고 많이 많이 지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간이 좀 길어졌는데 혹시 질문이 있을까요?
뭐 어떤 질문? 보통 잘 안 하지. 질문하는 걸 거의 못 받지. 예. 중국 학생들은 엄청 질문을 합니다. 예. 우리는 중국 학생들하고 <laughs> 경쟁을 해야 되니까 질문 많이 하도록 하시고요. 그래서 네, 여기 지금부터는 뭐 교수님도 앞에 계신데 한마디씩 뭐 하실 거 있으시면 김보원 교수님 뭐 하실 말씀, 네, 딱히 없으신가요? 네, 그러면 직접 옆에 그 연구실에 대학원생들이 나와 있으니까 가서 직접 이야기를 하면서 도장을 직접 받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혹시 뭐 더 괜찮죠? 네, 막바로 E5 식당 앞에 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